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다 이때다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다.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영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다 이때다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다 이때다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다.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지금 하는 거예요.
귀가 웽 근데 내 귀가 웽 귀가 웽.
교회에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시방 껴도 하는 게라고.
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 너도 가지 그래 안 가니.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완전한 감사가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 사람들이 되게 기분 맞아요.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므로 흑암과 공허가 찾아와 사람의 마음이 혼돈함 속에서 살기 위해 우상숭배를 하며 살았지만 공허한 마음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참 제사장으로 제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부활하심으로 참 왕으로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셔서 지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심으로 우리가 이 모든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심으로
재미있었어, 재미있어. 가지, 가지, 하지. 몰라서 그렇지. 신랑이 있지?
예.
어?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한 감사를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만 기뻐하고 행복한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주 몇 살 안 됐는데, 한,
이 시간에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김영수 목사님을 축복하시어 성령 충만과 오력 충만을 물붓듯이 부어주시어 이 시간에 아사의 언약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어 말씀이 창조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게 하소서.
30살도 안 됐겠고, 그러네. 70, 80, 90.
목사님의 모든 캠프 사역 위에 함께 하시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속에서 절대 시스템이 세워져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 25 영혼의 축복을 누리는 절대 제자들이 세워지는 캠프가 되게 축복하여 줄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주 저런 사람들은 후려 목사 가면 되겠네.
목사님과 동역하시는 채연이 사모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 충만을 물붓듯이 부어주시어 렘넌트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사역하시는 다락방 사역 위에 함께하시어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 25 영혼의 축복을 누리는 절대 제자들이 세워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많이 하려다 안도 나도 얼마 안 되고.
대통령과 정치인들, 경제인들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 대한민국이 그리스도의 빛을 선전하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주님이 인도하여 줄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질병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 낙심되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위로하여
저리가 하는 종이네, 지방.
예.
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질병이 치유되고 낙심된 마음이 영적인 힘을 얻어 예배에 승리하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남은 주간도 예수 그리스도로 힘을 얻게 하시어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하고 충분하며 모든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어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삶의 현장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빠, 가지 그래 안 가고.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인간하면 그 가고 오고 하는데, 이제 영 아주 그런도 무겁고 어지럽고.
아멘.
전에 여름하고 영 만사가 되고. 마음은 뻔해도 계단에 올라가려면 힘들고.
수요예배 통해서 함께 묵상하며 응답받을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다 됐어, 다 됐어, 다 돼. 다 됐어, 다 돼.
찾으셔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래서 그저
열왕기상 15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로라 카나 뭐 그
함께 자니
자니
사람들은 그렇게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저리 심하게 안 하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장로.
예루살렘에서 41년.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그 목사는 길이 멀어서 뭐 댕기기 힘든다 이제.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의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보자. 누수고예, 두사고예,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또 예언고예, 은빛고예, 이 밑에는 교회 고예, 아유 고예가 다섯 군데래, 다섯 군데. 누수고예, 두사고예, 은빛고예, 예언고예, 고예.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사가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나 저 고예가 다섯 군데야, 다섯 군데.
아멘. 오늘은 아사왕의 언약입니다.
<coughs>
열왕기상 15장
아이고, 서울 사람은 하늘만 믿고 사는 사람 뿐이다.
8절에서 16절 말씀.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믿는 거지.
하늘.
하나님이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러면
이 유다 왕 그리고 또 이스라엘 왕 이렇게 대조하면서 계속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북이스라엘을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 성으로 전락해서 종교로 정확한 복음을 모르는 그런 우상의 미신에 빠지게 되고요. 유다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정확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인류에게 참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유다 왕 아사의 통치와 그 종교 개혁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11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았다는 말씀.
야, 여기도 하나님 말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전부 다
자기 생각과 환경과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 그럼 뭘 말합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본으로
하나님 예수님이고 성령님도 똑같아요.
이 아사는 단호하게 이 우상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일평생 동안 변치 않는 마음,
나는 아무것도 몰라도 하나님 아니면 못 산다. 하나님 아니면 못 산다. 만나라 그렇다.
그런데 왜 절에 다녔어요?
어?
그러면서 왜 절에 다녔어?
온전한 마음을 갖고
그러면서 왜 절에 다녔는데?
아, 절에, 그 전에 절에 댕길 때도,
성경에서
아, 절에는 왜 다녀? 그래 하나님을 믿어야지. 그러면 잘못한 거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하나, 아, 만날 하나님 아니면 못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일생
산다.
뭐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데 왜 그 절에 가고 부처한테 빌었어요?
동안 변치 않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게 부처가 귀신이에요, 귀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큰 역사와 응답 없어도 대단한 업적을
석가모니는 길을 찾아라 그랬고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딱 답을 주는데 왜 부처를 가갖고 빌고 그랬어요?
없어도 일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변치 않는 마음, 절대 언약을 가진 신앙이 회복되고
아이고, 절에서
그게 잘못된 거죠.
은혜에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얼마나 잘 댕긴 사람 잘 되고.
그러니까 내 동이 다른 데 동네보다 못 살아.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내 동에 절에 가는 사람이 많지.
가만히 생각해 보소.
청동 고부도 얼마나 지냈나.
아사 왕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그러니까 그게도 봐봐. 좋은 일이 별로 없잖아.
다윗의 길을 따랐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그나마 그렇게 그거 하는데, 점치고 물가에 빌고 그러니까 그게 다 사단이요.
그것은 신앙의 기준, 사회생활 기준,
그게 큰일이야. 그게
모든 통치자들의 기준이 뭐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몇 자리 보고 이사 날짜 잡고 이런 거 잘못된 거라. 그게
우리 신앙의 기준,
그걸 알아야지. 나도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잘못된 거고, 이제 하나님 만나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이사 가는데 아무나 내 가고 싶은 날 가는 거예요. 이사 갈 때 날짜 안 잡아요.
아사가 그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제사 안 지내도, 제사 안 지낸다고 부모들이 그러면 저 자식들 보고, 야, 너 제사 안 지내니까 너 못 살아, 그렇게 하겠어?
다윗의 길은
부모님들은 자식을 잘 되길 바라지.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제사 지낸 거 다 귀신 모시는 거예요.
사람의 기준이 아니고,
잘 아셔야 돼요. 어머니가 그 하나님하고 못 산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왜 그 귀신을 섬겼어요?
기준이란 말은 뭐냐? 하나님의 시선. 신명기 6장 18절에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하라.
잘못된 거잖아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그렇게 잘 사람 우리를 인도해줘야지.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절에 다니고 물가에 가서 빌고 그랬잖아요. 잘해달라고. 그게 귀신 모시는 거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동네 다 보고, 우리 동네도 잘 봐봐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장손들 다 잘못됐죠. 수길이 보소 미쳤죠.
다윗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은
수영이 보죠. 수영이도 그리 됐죠. 우리 안동김씨 그 장손들 보소. 다 집에 장손들 제사 모시는 사람들 장손들 다 잘못됐습니다.
그 중심, 기준과 시선이라 이 말은 그 마음의 중심이
지방도 지내는 사람 지낸다, 그래.
그러니까 그게 안 좋다는 거지.
어디에 있느냐?
그런 거 없애야지.
하나님께 있었다.
지방도
어머님도 딱 이제 나 죽으면 제사 같은 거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
몰라, 우리도 안 지내는가.
몇 자리도 필요 없다 그러지 나는.
12절 말씀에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우리도 안 지내는가, 지내는가 모르지.
어머니가 그래야지.
세운 모든 우상을 부수고
지내지 마라 그렇게 얘기해야지 어른이.
또 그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
그거 필요 없다 그렇게 해야지. 뭐 그거 갖다 어른이 해야지. 그러면 아들이 얘기하나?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사 갈 때 날짜 보는 것도 필요 없고, 산소 잘 써가지고 뭐 명당이다 그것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머니가
그냥 사람은 어차피 한번 왔다가 한번 죽는 건데 하나님 만나고 가서 우리가 영혼은 또 아름답게 그냥 가는 거예요.
직위를 박탈하는 이게 쉬운 일이겠어요? 왜 그러냐? 이 아사의 아버지가 말년에 하나님 앞에
죽는 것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사람이 다 갔나.
우상을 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거야.
우상을 섬겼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불신.
하나님 아는 사람들은, 진정한 하나님 자녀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 어머니가 아세라상을 섬겼다.
감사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안 만났으면 이렇게 되겠어요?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어머니의 직위를 폐하고
세상 다 버리고 죽어버리지.
폐, 지기를 폐했다는 것은 뭐예요? 쫓아냈다는 거거든요.
그게 마귀거든. 그런데 내가 그동안 내가 참사랑을 몰랐던 거야.
그리고 우상을 찍어서 그대로 시내에서 불태워버렸다.
참사랑은 다 생각하지 말고 다 주는 건데 그걸 몰랐어요.
하나님 앞에서요, 단호하게 이 우상을 척결하게 됐습니다.
내 욕심이 그렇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게 창세기 3장입니다.
이 아사는 그만큼 뭐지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원하는 게 뭐냐? 오직 말씀 받고 말씀 앞에 섰다 이 말이 아니라 말씀 중심의
사단 마귀. 다 사람들은 먹고 살고 즐기고 뭐 이런 데만 좋아하지 참사랑을 몰라요.
삶을 살았다 이 말이에요.
참사랑을. 이제 나는 이제 참사랑을 알았어요.
시편 18편 20절
아직도 많이 부족하죠, 항상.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21절 함께 읽습니다. 시편 18편 20절 21절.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또 봐요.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랐다는 건 뭐예요?
봐요.
이 아사가 모든 하나님 앞에 죄 문제를 해결받는, 의는 그리스도의 의거든요. 죄 문제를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는 그리스도.
이 죄를 통으로 뭐합니까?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어요.
사단이 역사하잖아요. 지금 황후로 이 태후로 있는 이 어머니가 사실은 사단에게 완전히 잡혀요. 이 가문이요, 완전히 지옥과 같은 거죠. 왜요? 우상의 제 절정에 있으니까. 이 태후 어머니가 거하고 있는 곳에 아예 아세라상을 들여다 놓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산당처럼 신당처럼 말이죠. 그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을 주시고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 말은 뭡니까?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서 있었다. 그러니까 부모가 나쁘니까 자녀도 나쁘다, 그 말은
하느님의 예수 믿는 거는 다 한 가지 아이가.
어머니는 완전히 우상과 사단에게 잡혀있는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다 같은 사람.
그래.
가서
지옥의 가문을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 아사를 택하셔서
그래서 뭐 저 밑에 그거는 누수고예, 주사고예, 이때를 은빛고예, 여는 저 애 머신고예, 또 다 밑에는
완전히 우상과 그 사단의 세력을 꺾어버렸다. 12절 13절에 말씀. 단호하게 우상을 제거했다 이거 무슨 말씀입니까?
거예, 고예. 다, 고, 이름 다르게 뭐.
이름 달라도 상관없어.
개혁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은 달라도 상관없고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무슨 개혁입니까? 정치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다르대.
그거는 다 교회가 다른 거지.
영적인 개혁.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은 한 분. 그게 잘못된 거요. 내가 옳다 지가 옳다 그게 아니라 다 하나님한테 감사하면서.
영적 개혁이 뭐죠? 죄에 대한 타협이 없었다. 죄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았다.
몰라, 나는 몰라.
뭐 몰라요. 하나님 자녀가 되놓고.
아무리 어머니라 할지라도 죄에 대해서는
변월 스님은 누구신데요?
하나님 자녀입니다.
단호한
확실합니까? 기분 좋으면 아니고 기분 나쁘면 줘요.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내고 태후 마아가의 혐오스러운
이제 죽어도 온다 한다 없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세라상을 불태우고 태후 위까지
예수는
여수는 그리스도 기도드립니다.
폐하는 단호한 개혁을 단행했다.
모든 거 사랑하고 감사합시다.
아무리 코로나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 앞에 섰다 이 말이에요.
모든 걱정 같은 거 하지 말고, 작은 아들 걱정하지 말고, 작은 딸 아무도 걱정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아무리 혈연 관계라 할지라도 단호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는 것을 단행했다.
사랑합니다. 뭐 걱정, 이런 걱정 저런 걱정 그런 거 하는 거, 그게 사단한테 맡긴 거요.
그 우상을 찍어낸다는 게 쉬운
그냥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라 그랬어. 잘 산다고 좋겠어?
아사의 우상 재개는 그냥 어떤 의기심에서 자기 믿음이 좋다는 그걸 가지고 한 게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그래. 사가 저거 채소방 내고 저거 아들도 좀 갈라먹으면 좋지만은 멀어 놓으니 옷도 갈 수가 있나, 볼 수가 있나, 갈 수가 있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요.
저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입니다.
작은 누나한테 전화해줘요. 고맙다고. 잘 받았다고.
하나님의 10계명 중에 첫 계명이 뭡니까?
작은 누나 몇 번인 거 알죠? 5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5번.
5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아이고, 이제 그것도 안 해보는 거란 게 자꾸
자꾸 해봐야 돼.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자꾸 해보세요.
10계명의 첫 계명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저 사과
10계명의 첫 계명이 뭐냐?
감이라, 감.
새우 저것도 만들래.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고
다 먹을래. 그거 좀 줘라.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기는 저 뭐에도 뭐 너가 새에도 그거 좀 줬다니.
이 아사가
어?
예.
그래. 아이고, 잘했다 했다.
어머니 마아가의 위를 폐한 것은 죄와 우상숭배를 제거할 때 가장 가까운 관계조차도 끊어낼 수 있는 단호한 믿음의 결단이
잘했어. 큰아버지가 저리 줬는가 봐 생각하고 뭐. 그래도 저것도 전화도 한 통 안 하고. 아이고.
기도해 주세요, 기도.
있었다.
기도해도 뭐 저거는 기도 안 할까 뭐.
이게 참 힘든 일이죠.
저거는 기도하자 뭐 전화도 한 통.
그거는 하나님 몰라요. 그건 하나님 없다 해요.
멀리 있는 사람은 쉽게
그러니까 하나님 알게 기도하라고. 어머니가.
가장 가까운 가족관계를 쳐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단호하게 결정하지만 가장 가까이에서는 거기에서 주저하게 되고 타협하게 되거든요.
신명기 13장 6절, 7절, 8절입니다.
제스방 내 그것도 아들 여기 있어 생긴 아무 와보도 안 하고
신명기 13장
뭘 하는 거 그거 한 거뭐 어째가 있는 거 한번 가보면 싶어도 마음은 그래도 가볼 수가 있나.
6절, 7절, 8절 같이 읽습니다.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이게 좀 들어요. 이제 좀, 저 좀 말씀 좀 듣게.
다 저거 저거 저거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이거 좀 들읍시다, 이제 좀. 내 어머니의 아들 신명기 13장 6절 8절. 내 어머니의 아들 곧 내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산들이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아사는 이 말씀을 알고 있는 거하고 이 말씀을 자기 삶에 실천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알고 있는 거하고 가르치는 거하고 이 말씀을 실천하는 거하고 완전히 달라요. 아는 건 배우면 다 할 수 있어요. 들어요. 말도 할 수 있고 가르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힘든 게 뭐죠? 이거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실천하는 믿음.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사도 하고 목회도 하고 장로도 권사 다 할 수 있지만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이 제일 힘든 거예요. 목회자도 힘들고 장로도 권사도 성도도 제일 힘든 게 뭐예요? 근데 아사는 이 말씀을 자기 삶 속에서 실천하는 믿음을 가졌다. 그 믿음이 뭐냐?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하느님 아니면 뭔 사람들 알아도 그거 다 알 수 없고 그대로 사다 마는 게지 뭐.
그게 사람의 힘으로 될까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스도 예수님이 주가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요.
고백하고 가르치는 건 다 할 수 있잖아요.
걱정한다고 될 것도 아니고 감사합니다. 힘들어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다.
사람들은 욕심, 돈만 보고 살라 그래요.
고백이 보통
사람을 먼저 사랑해야 돼요.
내 설교, 삶도 실천도
나도 그걸 몰랐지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주님 그리스도 믿겠다, 그리스도로 살겠다.
지만 잘 살면 다 되는 걸 알고 그렇게 알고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게 잘못된 생각이지.
제가 제일 힘든 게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사랑해야지.
신앙으로 믿는데 고백으로는
그게 참 사랑이지.
이걸 삶으로 실천하는 제일
동네 사람들도 보세요. 저거 돈 가지고 싸우는 사람 수도 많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그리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계시면서
그게 잘못된 사랑이에요. 돈 많으면 뭐합니까? 죽을 때 싸가지도 가지 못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만 믿고 일도 안 하고 그런 사랑, 그렇게 말고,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참 사랑을 전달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 예수님은 혼자 못 박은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걸 모르고 사람들은 그냥 욕심이 먼저라.
나의 그 연약함을 가지고 나의 그 죄성을 가지고
그게 잘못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힘들어도 그것도 감사하고, 그래야 모든 것은 내가 잘못한 겁니다.
결국은요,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고 사람의 일을 가지고 시험합니다.
이렇게 하고 후회하고 용서하고 그래야지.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고백을 했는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 세상적 재물과 성공과 평안함과 이걸 가지고 예수님께 항변하여 그리할 수 없습니다.
지 마음에 안 들면 성질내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아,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그게 참 사랑입니다. 어머니.
이때 예수님, 사탄아!
나도 그걸 몰랐어요. 나도 교회를 싫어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가 뭔지를 알고 돼서 사랑이 뭔지를 조금씩 알게 되어 갑니다.
사탄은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사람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실천하는 믿음을 약하게
예수는 그리스도. 사랑이 참 중요하고, 사랑한다 그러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게 사랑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4장 1절로 10절에 예수님을
사랑은 모든 것을 그냥 주는 거, 받으려고 하는 사랑이 아니고 주는 사랑.
광야에서 40주야 금식할 때 마귀가 시험했는데 뭐 가지고 시험했어요? 사람의 일을 가지고 시험했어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
하나님의 일을 시험한 게 아니에요.
내 자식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성령에 실천하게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그게 참 사랑이에요. 사람들은 잘 살라고 하고 씨만 잘 되려고 하고, 그게 사랑이 아닙니다.
완전하지 못해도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하는 기도예요, 기도. 아, 나는 이래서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
저도 항상 부족하죠.
그리스도만이 내가 의롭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또 어머니와 같은
늘 그리스도 번제단에서 늘 그리스도 피를 흘리고 늘 그리스도 안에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이렇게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예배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자기 양심으로 돌아가고 자기 어떤 노력과 희생으로 돌아가면은 결국은 그리스도 떠나게 돼 있어요.
지금 현실을 사랑하며 참 사랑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모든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어요.
임마누엘 해주시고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그리스도만 완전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나에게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날 수 있도록 항상 성령 충만을 주실 줄 믿고, 우리 어머니가 우리 가문에
그렇게 믿음 좋던 사람이 왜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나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노력과 의를 가지고 자기의 힘으로 예수를 믿으려고 하다가 한계에 부딪히는 물론 양심적이죠.
새로운 복음 가문으로 일어설 수 있는 복음인으로서
정직한 사람이죠. 근데 결국은 나는 예수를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떠나버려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된 성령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히려 핍박자가 되는 많이 하죠.
오늘도 행복하고 항상 또 여기 있는 동안 건강하고 또 감사하는 나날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 해주실 줄 믿고 오늘 또 저희들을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14절에서 16절. 이 아사가요, 단호한 개혁을 시키긴 했지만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뭐죠? 산당은 없애지 못했다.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죠.
사단의
산당은 없애지 못했다.
머리를 깨뜨리신 참왕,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오셔 십자가의 보혈로
그러나 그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여 일평생 산당은 없애지 못했지만 일평생 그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
대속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되어 성육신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만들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인간의 완전함 하나님 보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중심, 마음의 중심을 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축복의 날이 되어
아사 왕이 산당은 없애지 못했지만 그의 마음은 하나님 보실 때 온전했다.
항상 사랑을 전달하고 사랑을 누리는 하나님 자녀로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그 마음은 온전했다는 것은